찍은 거야? 영상 찍었지? 아니 아니야. 이게 뭐예요? 영상이야. 진지해, 진지해. 표정이 진지해.
공연 혹시 이번에 어떠셨나요?
어, 너무 재밌었죠. 아, 이거 뭐 그, 그 근접 촬영인가요?
아니 아니. 가까이 오지 마세요.
당신이 사랑하는 이들이 여기에 있습니다. 이들이 아이를 간절하게 소원하오니
원래 한번 찍는 거예요. 부탁드려요.
저는 요즘 싫어하는 게 있거든요.
그건 뭐예요?
브이로그 할 때 브이 좋아하는 사람.
그럼 삼으로 할게요.
어, 좋아.
삼.
적단 소리.
민우 선배가 V가 싫다고 하셔서 오늘부터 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별로예요?
배송기간이라 삼 번이 이중석이거든요.
그래서 이렇게 할게요.
오 번 후보도 있어서.
오 번. 아래요. 하트.
지금 너무
대성기간이라 저는 햇. 과연 흰색 벽일까 파란색 벽일까? 과연 가벽 세팅. 흰색 성공.
아, 근데 황예진 저 국물이 너무 너무 더러워.
이게 리얼리티야.
<laughs> 아니 아니야, 난 자기적인 브이로그야.
진짜?
One day, two day.
제 남편. 진짜 내 남편일까? 그 펜 내 거임.
이거 켜놓자.
그냥 멋대로죠?
아니. 아니,
아, 아 뭐해? <laughs> 진짜.
여기 불 한 번만 꺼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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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구나. <laughs> 난 줄.
태연이 형이 문제야 항상.
그니까 항상 근데 내가 내 발 저려. 왜 이러는 거야?
백스테이지에서 하지 말라는 짓은 다 해. 어? 자기 클래식 음악 에어팟 뚫고 나와가지고 피해주기. 얼마나 크게 되는 거야?
태영 오빠 왜냐면 나이가 많아서 귀가 안 좋아.
그래. 이해해라, 연주야.
고막이 별로 안 좋아.
좀 이해해야지. 좀, 좀, 좀 해라.
어, 시작해? 시작해? 몇 시야? 몇 시야? 몇 시야?
리오넬 메시.
리오넬 메시. 청주시. 여러분.
아니 몇 시냐고.
많이 보고 싶어서. 하우스 오픈하겠습니다. 코 푸는 소리 괜찮나요?
선배 체크 다 했죠? 부족한 거 없어요?
했다고. 아, 했다고.
꽃, 꽃 다 있죠?
꽃은 네가 챙겨야지 나한테는.
아니 아니 휴지꽃.
연기할 수 있어.
근데 형님은 진짜 철구를 하셔야 될 것 같아. 그들이 온다.
누가 오는데?
우리 엄마. 우리 엄마.
우리 아빠.
그래?
우리 아빠. 귀엽긴 하네 그래.
지금부터 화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리하니까 좀 괜찮으시네.
영상 찍고 있니 오늘?
네. 선배도 출연하실래요?
우리 나온
화장하고 있는 여, 저, 저기 두 분.
엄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드디어!
어? 우리 공연 끝난 거 아니었어?
끝난 거 아니야?
아까 큐트큐 때 막공 아니었어요?
맞아, 그 막공이야. 근데 우리
어? 순 관객이 없는데 어떻게 막공이야?
아까 있던데요? 한 네 명? 그것도 관객이에요. 무시해요? 한 명이 오더라도 열심히 해야지.
한 명밖에 없으면 제일 호들갑 떨 거면서. <laughs> 아 뭐야? 아 뭐야? 이러면서 기분스터. 아 뭐야? 한 명 실화야? 이러면서.
그게 나야.
주 콘텐츠가 뭐예요?
어제 소리
일상?
제 얼굴.
지금 뭔데?
얼굴이 콘텐츠예요?
네. 얼굴이 그 콘텐츠 문제 있나요?
아니요 아니요 맞아요.
음.
이거
저희 무슨 공연하는지 알려드렸어요?
아니요 아직.
어 지금 이거 홍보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사랑은 안개처럼. 에스 액팅 스튜디오에서 하는 거고요. 대학로 예그린 시어터에서.
저작권료 때문에 뒤에 분 섭외하신 거예요? 노래 달라고?
아니요, 저 그냥 지나가는 아프신 분이에요.
아프신. 아, 은수 씨도 오늘 아프신 분으로 이제 연기하시잖아요.
어차피 그렇긴 한데
저희 이모께서 그 장면 되게 울컥했대요. 저희 할머니가 치매시거든요.
진짜요?
그래가지고 그냥 조금 뭉클했대요.
진짜요? 너무 감사하다. 원래 저는 화장을 이 정도만 하지만 오늘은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하더라고.
쓰리씨.
유튜버세요?
네.
구독자 몇 명이신데요?
아직 없어요.
와.
맞아요. 제 브이로그 찍은 거 다 소문났네. 다들 내 브이로그에.
내가 저기서 소문내고 왔는데.
맞아요. 저 유튜브로 성공하려고.
홍보하고 왔어요.
근데 유튜버로 성공하면 내가 진짜 구란치고
네.
백, 백억 줄게, 백억.
오케이 오케이. 진짜죠?
진짜?
자, 여기 다 담김.
근데 성공은 또 기, 기준이 다르니까 사람마다.
말했음. 어, 저도요.
난 지금 네가 성공했다고 생각해. 팬이 있잖아 벌써.
네. 저는 업로드해서 구독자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전 그건 성공이라고 생각해요.
그 형 좆됐네 이제.
구독자
큰일 났네 이제.
어?
백억이면 나 십억 맞출 수 있겠어.
음, 오케이 오케이.
구독해줄게. Thank you.
Follow me.
이거 개웃기다. 인디언 족.
뭐야? 왜 남의 몰카에 도촬하지 마.
제 파트너인데.
뭐 하시는 거예요? 도박이야, 도박이라니까.
도박, 도박.
이거 개웃겨. 지금 진짜 줄을 그었기 때문에.
진짜 줄 긋고 있네.
막공 준비 화이팅! 막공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.
그래? 그래서 뭐라 그랬어? 어? 그래서 다시 연락을 생일 빼고 없는데 나 이 친구 없는 거 그럼 뭐?
아니, 그런 거 말고. 아, 요즘 좀 오빠
김은수 화이팅!
이게 잘못 꽂아져 있는데?
아, 일부러 거기 쓰고 그다음에.
육십 개 치킨에서 쫑파티 끝! 인턴십 공연 끝! 끝나신 소감이 어떠세요?
어, 일단은 어, 정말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근데 뭐 어떻게 설명하면 될까요? 제가 누군지 뭐.
네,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싸워, 싸워! 와! 네, 조남규 폭행 다 목격됐고 이거 그대로 제가 네이트판에 올립니다.
찍지 마세요.
네이트판에 올립니다.
찍지 마시라고요.
네이트판에 올려요.
교수님 안녕히 가세요. 교수님!
안 들리셔.
김성진 교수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
<laughs> 지금도 떠나신다.
아, 죄송한데 이거 촬영 중이세요. 네. 레디. 여기 중독인가요? <laughs> 중독자 아니에요? 다시 쫑파티 했으니까 빨리 나와.
안녕. 인턴십 안녕.